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손을 작두로 끊어비면 싶습니다. 그래 그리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러셔요.
대통령이 뭘시 싸움하기로 사람 잡아가도 그거하고 정치는 안 합니다.
예. 아,
백성들이 지금 어려운 사람들이 자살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경상도에서도 그래요?
전국적으로 우리가 아래 통계 보니까 1년에 15,000명이 죽는다는데 이런 거 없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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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사고공화국이라 내 사고만 한다 아닙니까?
아, 그러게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그 경상도에서 그래도 많이 찍어줬잖아요. 그
경상도 사람이 희한하게도
예,
찍어놓고 이제 손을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합니다. 요새.
예, 예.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여기 손을 끊어버리고 싶다는 말이 나오니까 그래도 조금 낫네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우리 이재명 대표님에게 그 좀 응원의 말씀 좀 해주셔요. 이재명 대표님.
이재명 우리 대표님은 탈탈 털어도 아무것도 없어.
네. 없어요.
돈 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
네.
저가 언론에 가짜뉴스 만들어갖고 전 방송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어디 뭐 돈놈애로 그리 자꾸 인식을 시키는데 탈탈 털어도 없고 그 사모님이 그 뭐 소고기 한 건 얻어먹다고 아마 전국적으로 시장 군수들 카드 갖고 그 뭐 쓰는 줄 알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네.
126분을 탈탈 털었다는데 그거 털 게 뭐 있습니까 집에.
네. 네. 없어요.
지금 검사가 60명이 붙어갖고 이재명 우리 대표를 죄를 만들고 있는데 돈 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죄가 성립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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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이재명 잡아가도 우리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유, 맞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인데 이는 산돼지 멧돼지 공화국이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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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람 잡아가두고 멧돼지면 힘만 가두고 이거는 안 되지요.
예. 예.
윤석열 그 외국 가서 욕해놓고도 안 했다 하고 대변인 시위하고 거짓말 정부는 정말 진짜 진짜 민주공화국을 만들어야지.
예. 예. 그러게 말해요. 네.
천만의 말씀. 우리는 자유당 독재도 무너뜨리고 박정희 군사도 무너뜨린 위대한 우리가 민주주의를 하는 국민입니다.
네. 예. 예, 예, 예.
이런데 지금 검찰 독재 잠자고 있는 웃기지 말아요.
네.
왜? 저 이태원동 참사를 그렇게 일박혀 놓고 치안을 안 해서 그래요.
예. 네.
국민 여러분, 경찰이 치안을 해야 돼요.
아유, 그러니까요. 네.
문재인 정부 때는 이게 중대가 치안을 했어요.
근데 이마 정부는 치안을 하지도 않았어요.
네.
그거는 100% 가면 죽게 돼 있어요. 그 좁은 데 골목길에 밟히 죽어요.
예, 예. 예.
치안을 하지 않는 무정부와 같은 나라라.
예. 네.
최고입니다. 각성해!
네.
윤석열이는 각성하고 멧돼지 정권 잡아가두는 정권 각성하고 대한민국은 헌법 1조 민주공화국이다.
네. 네. 예. 예. 예.
나는 우리 사랑하는 딸의 이름이 대한민국 헌법 1조 이민주양입니다.
예. 아이고, 그러셔요. 아유, 아주 그냥 훌륭하신 분이네요.
옛날 72년 생년월일인데 그 독재 치하에 내가 독재가 몸서리 쳐서 백성민자 주인주자 이민주라고 내 자녀를 지었습니다.
예. 아유, 아유, 훌륭하십니다.
그래 우리 딸을.
자녀 성함까지 그렇게 지으시고.
그런데 그때 본 게 도예 장학관이 내한테 와서 아 이런 민주주의 짓다고 내가 현직 교사를 했는데 별로 그 다른데 전출시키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네. 아, 그러셔요. 예, 예. 네.
그래 왜 민주주의를 지킨다 하대.
아,
어이 잠깐 보세요.
네.
어? 대한민국 헌법 1조인데 당신은 그 헌법 1조를 어찌 지라 말이요.
네. 네.
근데 그놈이 아버지하고 본 게 김대중 대통령이 됐는데 기관장 모임에 왔나 본 게 이 장학관 새끼가 떠와야 이때 내를 보고 눈을 이러대.
네. 예. 예.
그래 이 새끼야 네가 요 10,000원 할라다.
예, 예.
그래도 그걸 안 갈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공문을 갖다가 아 이런 민주주의 있다고 뭐 내보고 그걸
예. 예, 예. 아, 예, 예.
압력을 줬습니다.
아, 그러셔요? 당원 가입하셨어요?
나는 학교 다닐 때
예, 예.
학교에 중앙정보 요원, 보안대 요원이 학교에 상주를 했어요.
예.
내가 밀양예중 선생할 때 학교 안에 두 놈이 와 상주를 해요.
아, 예.
내가 이걸 하기 위해서 나는 이 나라의 민주투사요 제2의 안중근 선생입니다.
아, 예. 아, 네. 네. 예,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지금 이 나라 독재 검찰공화국 하면은 목숨 걸고 싸울 겁니다.
네. 네.
검사공화국 퇴치하고 민주공화국을 건설합시다.
갑시다.
예, 그리고 또 있습니다.
촛불 나오시나요? 촛불? 촛불 집회.
아, 촛불로 가죠. 근데 또요, 한번 이야기할게요.
아, 가셔요? 예. 예.
며칠 전에 서울공항에 서울 하늘에 북한의 무인기가 날라대서 몇 시간을 날라대는데 그것도 한 놈도 잡다 못하고 아래 유튜브에 보니까 대통령은 1시간 몇 분에 40분인가 알았고 국방부 장관은 1시간 알았다는데 그게 만일에 전쟁이 났다면 어쩔 뻔했습니까?
네. 예. 무인기. 7시간. 네. 예. 아, 다 좋죠.
그 친구들이 술 먹은 모양이라 망년회 했는 모양이라 하늘이 다 떨피세요.
아, 그러게 말이야. 아이고, 그러게 말.
대한민국이 큰일 아닙니까? 어찌 윤석열한테 나라를 맡깁니까?
아이고, 예, 예.
어? 큰일입니다. 큰일.
예.
그래서 할 말은 끝이 없지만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잠 깨고 나라를 바로 세웁시다.
네. 네. 예. 네.
우리는 죽고 없어도 우리 아들, 딸, 손자들이 행복하게 잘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네. 네. 네.
북한과 남한과 싸우면 안 됩니다.
네.
북한도 달래고 서로에서 우리 민족끼리는 안 싸워야 됩니다.
네. 예.
일본이 지금 북한을 공격하겠다니까 한국 정부 대통령은 제가 한마디 안 합니다.
네.
어이 봐라, 북한도 우리 땅이다.
네.
우리 코리아다.
네.
너와 우리 말 없이 북한 공격하기고 뭐래 이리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윤 씨는 그것도 말 안 하고 거의 바보 이거 뭡니까?
네. 예. 그러게 말이에요.
북한에 일본 놈이 북한 공격하면 문화들어야지요.
네, 예.
우리까지는 싸움 안 해야 됩니다.
네.
북한에 쌀도 주고 얼음 도우고 북한에 무연탄도 가하고 철강도 가하고 우리까지 안 싸워야 그것이 통일입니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지금 급한 대로 통일 안 되지만 우리가 그런 식으로 통일해야 됩니다.
네. 네. 옳으신 말씀.
북한도 쌀도 주고 라면도 주고 또 북한의 자원도 가오고 우리 거지는 싸움하면 안 됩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렇죠. 네.
이제 싸움하면은요 북한도 다 죽고 우리 남한도 다 죽습니다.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전쟁은 꼭 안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저는 통일정책이 북한도 인정하고 남한도 인정하고 우리까지 잘 지내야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그게 바로 통일입니다.
예.
저는 통일 주장을 그렇게 합니다.
아이고. 예, 예.
대한민국 전국의 학자 여러분, 북한하고 우리하고는 안 싸우는 것이 남북 통일이라고 제가 주장합니다.
예. 네. 네, 아이고.
그래서 북한도 인정하고 남한도 인정하고 안 싸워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그쵸.
할 말은 끝이 없지만은 두서없이 말합니다.
아이고, 예. 예. 아이고.
편집해갖고 좋은 것만 보내있어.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재미가 많아 드릴까요?
예, 예. 명함 하나 주시고, 이제, 만약에 또 2번 찍겠다고, 이쪽에서 얘기하시면 어떡하실 거예요? 주변에서.
이번은 지금 저 국민들이 젊은이들이 태극기 부대를 동원해가지고 얼마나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계몽도 하고 80세 이상 많은 남한의 사람들은
예. 예. 그거 어떻게 했죠, 이나무? 예? 네. 예. 예.
각성해야 되고 우리는 지금 남한에 죽어도 우리 아들, 딸, 손자들이 잘 살아야 됩니다.
예. 예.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